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아, 오늘도 흥미진진한 그리고 저한테 해당되는 저만의 이야기로 또 테슬라를 풀어볼까 합니다. 음, 주식은 오늘 소폭 내렸는데 잘 방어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한치 앞을 못 보는 매크로 상황이지만 어, 테슬라가 근데 연말에 아, 좀 좋은 조짐들 그리고 저한테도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이야기를 지금 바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앞서 터칭 팍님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계속 제가 얘기했던 삼 사 아, 포드, 지엠, 스텔란티스가 예, 파업에 돌입을 했습니다. 좀 안타까운데요. 이게 참 말이 좀 조심스러운데 사실 여기는 이제 불이 났는데 아, 이게 불난 집에 부채질 하는 것 같이 보여질까봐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 이분들이 파업을 함으로써 지금 중고차 가격이 꿈실꿈실 이제 올라가는 조짐이 보이고, 왜 이게 저한테 해당이 되냐면 제가 모델 X를 이제 받으려면은 모델 Y를 지금 팔 생각이니까 그 모델 Y의 중고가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시장에 이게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 삼 사가 지금 다 all stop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어, 자동차 가격에 영향이 있고 지금 중고차 가격 시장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에 더 유심 있게 이렇게 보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저한테도 이렇게 영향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파업에 대해서는 제가 전 영상에서도 몇 번을 언급을 했었죠. 의견 차이를 좁히기가 이게 쉽지가 않죠. 지금 보니까 어, 에이피나 권위 있는 좀 그래도 나름 객관적인 요즘 그런 언론사를 찾아보기가 이제 너무너무 힘들지만 아마 유니언 측에서 이제 삼십육 퍼센트로 최종적으로 아마 이렇게 제안을 한 것 같은데 포드 씨이오인 팔리는 카운터 오퍼를 못 받았다 그러는데 일단 삼 사가 원하는 수준은 십칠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여전히 갭이 크죠. 그 계속 이런 얘기를 하면은 회사가 망하면, 왜냐면 팔리는 지금 짐 팔리는 야 이거 다 들어주다가는 회사가 망할 수 있다. 그리고 저도 대학원생 때 느느이 듣던 네 월급만 생각하지 마라. 나는 네 보험금과 그러니까 헬스케어, 뭐 베네핏 이런 것까지 하면 나는 실제로 더 많은 돈을 지급한다라는 얘기가 옛날 생각이 나는데 포드 팔리도 그런 얘기입니다. 뭐 삼십만 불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 삼십만 불을 직접 받는 게 아니라 고용주 입장에서는 월급 플러스 이 사람의 베네핏도 돈이 지불되니까 그렇게 보게 되는 거지 그분이 받는 월급만 생각하지 않죠. 참 이 고용주 입장과 피고용인 입장은 정말 employer와 employee 입장은 정말 판이하게 다르다라는 게 여실히 드러나는 항목이죠. 왜냐하면 월급을 받는 입장에서는 거기서 또 세금도 떼고 보험금도 조금 내고 저도 내고 회사도 보조해주고 이렇게 매칭인 거죠. 그리고 뭐 은퇴 자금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저도 좀 내고 회사도 같이 내니까. 근데 회사가 내는 폭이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거기에 대해서 어쨌든 세금이 떼지니까 제가 받는 거는 조그맣지만 고용하는 입장에서는 그걸 다 어느 정도 커버해줘야 되니까 한 사람당 삼십만 불인데 이 감당이나 되겠냐. 아, 이래서 이제 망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파업하게 되면 temporary 뭐 lay off 하겠다. 지난번에도 막 공장 옮기겠다 그런 얘기가 나온 얘기인 거죠. 서로 그래서 이 참 의견 좁히기가 참 어렵고 큰 축에서는요. 그리고 계속 이제 파업을 하니까 기사들을 다시 한번 읽어보더라도 제가 지난번에 한 얘기지만 자꾸 배터리 공장으로 이전을 시키고 있고 지금 테슬라는 혁신에 혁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만 오천 달러짜리 차라든지 어떻게 하면 더 잘 찍어낼까를 지금 테슬라는 고민하고 있습니다. 다이캐스팅이죠. 이제는 앞부분만 통합하다가 정말 unibody 전체를, 그러니까 트렌드는 명확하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원가 절감을 해서 혁신적인 생산 공정을 도입해서 더 싸게 싸게 그리고 한 방에 더 많은 걸 찍어내서 더 코스트 다운을 하는, 참 이게 대비가 되죠. 여기서는 혁신과 혁신을 하는데, 아, 로이터 발로 심지어 이제 비판적인 로이터 얘기에서도 아, 이런 breakthrough를 테슬라는 만들어가는 와중에 지금, 예, 기존의 대형 삼 사는 지금 파업 때문에 이렇게 힘들다. 그러니까 이걸 따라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은 이분들이 사실은 잉여 인력이 되고 필요 없는 인력이 되는 데다가 거기다가 배터리 위주 전기차 shift로 인해서 자기가 본래 어, 열심히 잘 모르던 데를 자꾸 넣고 그러면 그런 데를 가면 월급을 조금 보존해 준다고 하지만 지금까지 자기의 수십 년 경력을 버리고 가는 거기 때문에 결국 거기서 성과 내기가 어렵고, 그래서 지금 유에이더블유의 넘버원 문제는 지금 전기차 shift라고 아예 노조 원장이 얘기할 정도입니다. 이면에는 회사가 어느 정도 그런 같이 간다라는 그게 있으면은 괜찮을 텐데, 그러니까 위기의식이 이미 팽배해 있고 이미 자기들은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이렇게 그냥 건너 건너 온라인으로, 예, 부족하지만 그리고 기사에서도 그런 뉘앙스가 묻어나는 게 이제 끝났다라는 얘기가 거의 지배적입니다. 아, 우리의 시대는 끝났고 이제 퇴장할 때구나라는 거를 이미 노조도 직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래 죽나 저래 죽나 회사가 망하든 자기 직장은 끝나는 거니까요. 그래서 너 죽고 나 죽자로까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이, 그래도 참 경제적인 여파에 국가적인 걸로 큰 손해고 대통령도 좀 이제 노조 편을 좀 드는 듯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중재를 하려고 나서는데, 이게 왜 이렇게 또 골이 심하냐면은 내연기관은 이제 연구를 안 하기 때문에요. 이익이 마진이 거의 historical record를 깨고 있죠. 돈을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번 돈을 나눠주지 않는 거에도 지금 뿔이 나 있는 겁니다, 노조는. 근데 이제 회사 입장은 전기차를 팔면 팔수록 손해가 무지막지하게 나기 때문에 미래를 위한 그거는 세이브지, 지금 그거를 내가 뭐 다 해먹는 거냐, 그거 아니지 않냐. 지금 얼마나 전기차로 가기 위해서 우리 얼마나 돈을 많이 써야 되는데 지금 그 많은 이익을 나누면은 어, 최대한 힘들어지는 거죠. 그렇지만 현재 노조가 느끼기에, 특히 내연기관에 있는 노조가 느끼기에는 우리 때문에 돈을 그렇게 많이 벌면서도 shift를 하게 됨으로써 인력도 줄게 되고 결국 자기들은 예, 그러니까 끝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국은 배수의 진을 치고 양쪽 다 정말 <laughs> 이 골이 굉장히 깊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양쪽 얘기를 들으면은 아, 이거를 하, 참 어렵습니다. 저는 양쪽이 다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측도 이해가 되고 노조 입장에서도 내 직장은 끝나는데, 그리고 배터리 쪽으로 가봐야 성과를 내기가 점점 어렵고 일종의 약간의 양털 깎기가 들어가는 모습도 좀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노조를 좀 이제 분산시켜서 사측에서 점점 점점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깎아지는 거죠. 참 안타까운데 그런 게 공감대가 있으니까 지금 한 회사가 파업을 하는 게 아니라 삼 사가 연합해서 파업할 정도지 않습니까? 예, 그런 공감대가 엄청 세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이게 참 그래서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 와중에 참 저 이게 조심스러운데 강 건너 <laughs> 테슬라는 이럴 때 혁신과 혁신을 더불어서 생산성 향상과 이럴 때 엄청나게 달려나간다라는 거죠. 아, 이럴 때 내연기관들이 다른 내연기관들, 그러니까 미국의 삼 사가 아니라 현대도, 현대기아차도 미국의 공장이 있고, 어, 일본의 공장들이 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에 편승해서, 예, 마크업이 다시 살아날 조짐이 보이고 있고요. 그러니까 돈을 더 얹어 팔겠다라는 거죠. 이때다 싶어서 여기서 나 홀로 미친 듯이 찍어내고 내가 이렇게 많이 팔 거야 라는 거는 예, 테슬라밖에 보이지가 않아서요. 그래서 이렇게 예, 재고가 계속 내려가는 추세고, 지금 커뮤니티 얘기가 모델 Y의 베이스 아예 제일 싼 사육팔공 셀을 쓴, 쓴 미국에서 그 모델을 없애버렸습니다. 일단 제일 싼 모델을 일종의 가격 상승 효과죠. 벌써부터. 그러니까 이런 게 이미 느껴지는 거죠. 재고가 팍팍팍 떨어지고, 아, 다른 요인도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종합적으로 봐야 됩니다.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공급적인 면도 봐야 되고 수요도 봐야 되고 다른 요소들도 다 봐야죠. 이 그래프는 어쨌든 다 하향 곡선이고, 모델 쓰리도 하향이고 X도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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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S도 내려가고 내려가고 있고 정말 테슬라한테는 정말 예, 호재 중에 호재죠. 안 그래도 관심도를 많이 받는 브랜드인데 이 와중에 차를 더 팔려는, 그러면서 이제 중고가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내심 기분은 좋긴 한데 이게 국가적으로는 별로 그렇게 좋은 일이 아니라서 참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테슬라한테 더 좋은 얘기는 지금 gas price도 레코드를 자꾸 깰 정도로 올해 지금 gas price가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천연가스가 아니라 여기서는 휘발유를 자꾸 가스로, 가솔린을 줄여서 가스라고 부르니까 특히 캘리포니아는 미쳤더라고요. 저는 별 관심이 없죠. 전기차만 타니까. 근데 오, 눈 떠보니까 요즘 그래도 뉴스 기사들이 하도 많이 나와서 이렇게 주변에 둘러보니까 진짜 비싸더라고요. 예, 한국하고 차이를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주 옛날 영상에 보여드리면 역사적으로 gas price와 어, 이브이, 그러니까 전기차의 판매량은 이게 따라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gas price가 올라가면은 전기차가 확 팔리고 gas price가 내려가면은 전기차가 덜 팔리는 거는 지난 십 년의 역사, 과거 데이터도 제가 이게 보여드리고 최근도 그렇습니다. 이게 연동하는 거를 예, 과거 영상 한번 몇 번, 옛날에 몇 번 만들었었는데, 그러니까 테슬라한테는 내연기관들 파업하고 다시 마크업이 올라오고 가격도 올라가는데 열심히 혁신에 혁신을 해서 계속 요 틈에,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도 영향이 이렇게 있는 거죠. 중고 가격도 올라가고 싼 모델도 없애고. 그렇지만 테슬라는 열심히 사업 확장을 하려는 게 어느 브랜드보다 높기 때문에 여기서 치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시장 분위기는 좀 연말로 갈수록 어, 좋아지는 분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한테는 호재지만 아, 참 이게 조심스럽죠. 아, 그리고 이제 베이스 모델 없앤 거는 이게 사육팔공 셀을 쓰니까 다른 얘기는 지금 사이버 트럭에 넣기 때문에 이걸 없애는 거 아니냐, 일단 잠시 단종시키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뭐 여전히 예약자들은 뭐 어마무시하게 기다리고 있고요. 오프로드 테스팅하는 영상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연말에 이것까지 나온다라면은 테슬라는 쭉쭉 올라갈 확률이, 분위기는 참 진짜 좋네요. 특히 이제 중고차 가격에 있어서 제가 이번에 모델 X 이거 데이시 보니까 delivery date이 어, 업데이트 됐더라고요. 그래서 구월에 받을 수도 있듯이 날짜가 바뀌었더라고요. November였다가 이게 하도 많이 바뀌니까 이것도 뭐 회사 마음이죠. 아, 참 주고 싶을 때 주고, 아, 참 테슬라는 참 대단합니다. 딜도 안 되고 어찌 보면 좋고 어찌 보면 예, 이게 타이밍을 재서 차를 산다는 것 자체가 결국 딜러와 씨름하는 걸 대신하는 게 아닌가라는 갑자기 생각도 드는데, 그리고 에프에스디 transfer가 요번밖에 안 되죠. 다음에 안 된다는 얘기가 거의 중론입니다. 지금 분위기가 테슬라한테 굉장히 우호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다음 분기에 이걸 해줄지 그러니까 의문인 거죠, 다들. 그러니까 커뮤니티에서 떠드는 얘기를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왜 트랜스퍼를 하려고 그러냐면은 사실 중고로 이걸 에프에스디를 팔게 됐을 시에 가격이 현재 보면요, 사천 달러를 넘기가 어려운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이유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에프에스디를 생각하면 에프에스디 베타를 생각하는데 사실 에프에스디를 사고 에프에스디 베타를 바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시스템에 어느 정도 순응해야 되고 그 세이프티 스코어도 높아야지만 베타를 받을 수도 있는 거지 사실 베타가 개런티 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브이투앱의 정식 서비스가 진짜 필요한 게, 그러니까 중고차를 사가는 입장에서도 이게 이에이피 반쪽짜리랑 현재 어, 그럼 에프에스디 베타가 없다고 치면은 차이가 없기 때문에 육천 달러, 새 제품이 육천 달러인 거죠. 그러니까 잘 쳐줘야 사천 달러 이상을. 베타라는 거는 쓸 수도 있고 못 쓸 수도 있는 건데 지금은 세이프티 스코어도 좀 내려가서 바가 좀 내려가서 이제 더 많이 퍼지게는 됐지만 그 전에는 그러니까 중고차 가격 시장 형성이라는 건 좀 시차가 있으니까요. 예, 그 전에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저같이 이제 테슬라의 열혈, 그러니까 잘 빠져있는 사람들은 아, 이걸 좀 제값을 쳐줬으면 좋겠는데 시장에서 분위기는 그렇지 않으니까 구월달 그 트랜스퍼가 굉장히 큰 거죠. 아, 또 하나, 과거에는 오천 달러도 안 했던 적이 있는데 그런 분들도 이번 트랜스퍼에 동참하는 모습이더라고요. 좀 찾아보니까. 근데 그분들은 어, 그 전에 그런 분들은 중고 가격이 자기가 워낙 싸게 샀기 때문에 이걸 중고차로 팔 때, 그러니까 나중에 산 사람한테는 이분들이 적인 거죠. 이 사람들은 싸게 샀으니까 좀만 더 쳐줘도 뭐 제값이 아니더라도 지금 팔 때 그걸 좀 더 쳐주면은 그냥 팔아버리시니까요. 그러니까 가격이 그동안 급속도로 상승하다 보니까 그 괴리까지 있어가지고 현재 시장에 지금 사시는 가격, 심지어 저는 이천이십 년에 샀는데도 그 칠천 달러까지도 오기가 예, 쉽지가 않죠. 예, 지금 만 이천 달러지만 예, 그런 복잡한, 그러니까 자동차 역사상 유례없는 중고차 가격을 이번에 이런 노조 파업 때문에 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까지 파고들어 보니까 아, 이게 복잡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소프트웨어적인 value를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정식 서비스가 아닌 현재 베타인 상황에서 어떻게 valuation을 할 거냐라는 게 시장에서 논란이 이게 엄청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가는 입장에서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하다 보니까 최근에 몇 년 타고 이거를 바꾸려는 사람들에 있어서는 트랜스퍼가 정말 제격인 겁니다. 그렇지만 뭐 사는 분들마다 아무리 S나 S가 비싸다고 하더라도 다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커뮤니티나 저같이 떠드는 사람들만 이거의 value를 크게 주지 일반적으로 그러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했을 때 다음 분기에는 트랜스퍼를 일론 머스크가 안 해줄 것 같은 느낌이 쎄하긴 합니다. 아, 추가로 좀 더 알아보니까 어, employee 분들은, 테슬라에 일하시는 분들은 찾아보니까 에프에스디가 공짜라는 어, 그 좋은 혜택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에 일하게 되면은. 그리고 테슬라 discount도 있다고 하는데 차량을 사게 되면 뭐 아시는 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찾아본 바는 육 퍼센트라는데 현대 기아차보다는 제가 친한 친구가 예, 그쵸. 주변에 이렇게 건너 건너면 예, 다 이렇게 보는데 한국에서는 할인율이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예, 그거보다는 좀, 그리고 지엠도 지금 앞서 파업하는 이분들한테도 혜택이 제가 알기로는 예, employee discount 옛날에 광고도 했었거든요. 차가 너무 안 팔렸을 때는 employee 가격으로 주겠습니다 하면서 이십오 퍼센트 기-, 기본 까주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거 대비해서는 좀 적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이야기가 좀, 어, 사이드로 샜는데 중고차 가격을 알아보다 보니까 예, 이런 파업이라든지 영향 그런 것들과 예, 그런 소프트웨어에 대한 value, 현재 정식 서비스가 아닌데 transfer하는 거에 대해서 참 이게 시장이 유일무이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여태까지 역사적으로 없었고 얘 혼자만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그리고 시장 환경 다시 한번 gas price라든지. 야, 이거 또 얘기가 생각나서 하나 덧붙이면요. 이 gas price가 왜 올라가냐, 뭐 감산 뉴스라든지 그런 게 있죠. 근데 뭐 전기차로 많이 shift하고, 그래서 여기도 정말 한치 앞을 못 보는, 그러니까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딱히 뭐 불경기다, 중국의 수요도 영향이 있다, 정말 복합적으로 해서 여기는 초초초 비탄력성 상품이라고 해야겠더라고요. 제일 큰 문제는 이제 refinery 제가 안 진다는 얘기도 했고, 변수가 도처에 널려 있어서 뭐 하나만 삐끗하면은 가격이 폭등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clear하게 설명한 기사를 찾기가 어려운데, 제 결론은 여기는 뭐 하나만 진짜 수틀리면은 가격이 뛰고 내리고가, 와, 정말 널뛰기가 예, 정말 주식같이 예, 그렇게 변하는 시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미친 듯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요. 전기차의 연말에 판매량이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테슬라한테 또 관련 있는 아, 논문을 하나 간만에 재미나게 봤는데요. 이 Science Advanced라고 사이언스 자매지인데, 예, 그래도 꽤 좋은 저널입니다. 예, 정말 좋은 저널인데 미국에서 엄청난 reservoir가 발견된 거죠. 리튬 reservoir, 그러니까 리튬 광산, 리튬 clay, 그러니까 점토, 리튬 층이 발견이 돼서 이 발견된 양이 어느 정도냐면요. 어, 볼리비아에 있는 그 salt flat, 그 저기 유유니 사막 막 그런 데죠. 거기가 뭐 이십삼 밀리, million metric ton인데 여기 지금 예측치가 요 칼데라에서 보여지는 게 이십, 이십 million에서 사십 million이니까 그거보다 크거나 예, 거의 뭐 필적하는 수준인 거죠. 와, 이거 보고 예, 미국은 뭐 이렇게 자원이 많냐, 너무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이게 뭐가 먼저인지를 잘 모르겠는데요, 저도. 어, 미국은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전 세계 유일무이하게 geological map을 가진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옛날에 그런 얘기 들었는데 지질학과에서 어디 뭐 파견 가고 이러면은 그 너무 놀러 가는 거 아니냐, 뭐 산 보고 나무 보고 저게 관광하러 가는 거지 연구하는 거냐. 예, 그래서 뭐 예산 삭감이라든지 요즘 한국 보니까 알앤디도 삭감하는 것 같던데. 근데 그런 게 쌓여야 되는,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차근차근, 그러니까 미국이라서 뭐 그쵸, 이제 자원부국이니까 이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문제긴 한데, 근데 미국은 수십 년 동안 그렇게 많은 지질학자들을 계속 나라에 보내서 수십 년간 geological map을 형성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여기 보면은 꼭 뭐 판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실패한 데도 보여지고 농도가 떨어지는 데도 보여지고 열심히 연구하고 이런데 시료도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시료도 채취해보고 이렇게 겸사겸사 돌아보면서 지역도 보면서 그런 리포트도 하고 그런 게 수십 년간 쌓이니까 전 세계 유일무이하게 자기 땅 밑에 뭐가 있는지 그래도 제일 많이 아는 나라가 됐지 않습니까? 그런 게 토대로 계속 광산이 또 개발이 되고 계속 봐가면서 어 이런 게 있네 이런 게 있네 그런 데이터들이 축적된 양이 어마무시한 게 있었기 때문에 이런 논문도 나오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이거 그냥 위에서 보면 모르는데 그래도 어쨌든 몇십 미터 파고 들어가야 보이는 건데 이런 거를 딱 위치를 찾아내고 하필 여기만 여기만 농도가 엄청 높답니다. 뭐 일 점 삼에서 이 점 사 퍼센트 weight percentage로 리튬이 들어있는, 지금 일론 머스크도 얘기하지만 이렇게 딱히 환경 오염을 심각하게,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게 weight percentage로 막 영 점 구, 글로벌은 영 점 사 퍼센트 아래, 보통이 일 퍼센트대라서 이걸 extraction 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기술 개발과 도움과 여기에 high concentration이 몰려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하면은 손쉽게 환경 보호도 하면서 뽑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입니다. 된다라는 게 아니라 뭐 백 퍼센트 예, 그렇진 않다라는 거죠. 근데 어, 이런 이런 게 하나하나 쌓여서 결국 미국 내에서도 적당한 그 미래에는 아, 배터리 광물로서, 그러니까 네바다가 왜 괜히 그 배터리를 괜히 미는 게 아니구나. 열심히 하는 이유가 여기 있구나. 예, 여기서 많이, 그리고 여기 보면 volcano sedimentary는 여기 미국이 유, 아, 주도적으로 이렇게 리튬 reservoir가 많이 발견되더라고요. 아, 이렇게 되기까지 많은 돈과 정부 주도하에 오랫동안 어, 많이 탐사를 해왔기 때문에 그 뒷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논문들도 이렇게 인정을 받고 어, 이렇게 spotlight도 받고 예, 그렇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면 또 이제 반론은 아, 그 땅도 넓고 원래 있을 거 알고 판 거 아니냐. 예, 저도 뭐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항상 한 발 한 발 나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네바다 오레곤 border에 진짜 네바다는 복 터졌네요. 아, 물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원주민들 사시기 때문에 어, 반대가 있긴 있습니다. 미국이 또 환경도 생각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예, 모르겠으나 그래도 예, 양이 장난이 아니고 이 발견되는 스토리라든지 concentration, 왜냐하면 이런 게 지금까지는 잘 보고되거나 identify 되지 않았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게 논문으로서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이런 현상들을 왜 생겼는지에 대한, 그리고 왜 여기만 이렇게 몰리게 됐나, 그리고 농도는 어떤지, 그런 것들이 이제 학문적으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아직 이것도 예, 갈 길이 멀지만 참 예, 복받은 나라다. 근데 그렇게 된 이면에는 어쨌든 예, 이렇게 돈을 들여서 차근차근 봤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짤막하게 이제 마지막으로 예, 아이폰에 뭐 혁신이 없다, 안 팔린다 그러는데 지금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가 November라는 지금 pre-order를 해도 십일월 달로 밀렸다는, 근데 뭐 서버가 좀 잘못됐다고 해서 역사상 최악의 pre-order라는 얘기도 막 들리더라고요. 근데 서버가 폭주한 거는 사람들이 그만큼 몰렸다는 거겠죠? 관리를 진짜 서버를 잘 못했는지 요즘 참 다각도로 봐야 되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주문은 폭주하고 있다. 최소 잘 안 팔린다. 혁신은 없어도 예, 정말 폰은 잘 파는 예, 아이폰 걱정은 쓸데기 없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